네, 저는 mailbox에 대한 프로젝트를 공유해 드리고자 합니다. 간단하게 팀 mailbox가 진행했던 맥락과 아이디어 mockup 페이지 소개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맥락을 소개하기 위해서 프로젝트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BIYN이라는 기본소득 청소년 네트워크라는 단체가 있는데요. 이 단체에서 올해 회원들의 릴레이 편지 연재라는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프라인 활동이 어려워지다 보니까 점점 활동의 감각이 달라지는 것에 회원들의 연결감을 좀 만들어 보자 하고 편지를 보내기 시작한 프로젝트인데요. 누군가의 이야기가 나우히어에서 발송되어 여러분에게 도착하였습니다 라는 컨셉으로 회원이 편지를 보내면 수신인이 이 단체의 모든 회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이제 1대1로 보내는 편지와 다르게 회원 아무나 편지를 보낼 수 있고 이제 모두가 볼 수 있는 형태가 된 거죠. 그래서 메일함에 보면 이제 거의 일주일에 한 통씩 메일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BIYN 회원으로서 이제 이 메일을 받아보면서 이게 상당히 뭐 거창한 이야기도 아니고 그냥 각자의 일상이나 근황을 이야기하고 어떤 응원이나 또 본인의 고민들을 공유하기도 했는데요. 이게 생각보다 소소한 연결감을 주고 고립되어 있는 느낌이 들지 않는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던 와중에 WTM해커톤 주제에서 이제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던져보다가 코로나 블루를 퇴치해보자는 주제와도 연관성이 있어서 이 아이디어를 조금 더 구체화해보게 되었습니다. 아이디어는 상당히 간단한데요. 예를 들면 여럿이서 공유하는 공통의 편지함이 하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 편지함에 아무나 편지를 쓰고 그 편지함에 있는 편지를 읽을 수 있는 구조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모든 하나의 편지함을 모두가 공유하는 것은 아니지만 어떤 네트워크에서는 하나의 우리의 편지함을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개의 편지함이 있을 수 있는 형태로 구상을 해보았고요. 간단하게 mockup 페이지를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원래 프로토타입까지는 만들고 싶었어서 기능을 상당히 간단한 기능으로만 구체화를 했는데 mockup 페이지로 소개를 해드리게 되었네요.
간단하게 만든 거라 컨셉만 공유해 주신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 zip code가 우편함을 의미하고요. 저는 만들어 놓은 우편함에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편지 쓰기 탭과 읽는 탭이 있고요. 편지를 쓸 수 있고 편지를 써서 보내고 편지 보내기 기능이 되는 거고요. 편지함에 있는 편지를 랜덤으로 받아볼 수 있는 화면입니다. 다른 사람이 보냈던 편지가 보이고 또 다른 편지가 보이고 또 제가 방금 썼던 편지도 이제 편지함에 들어가 있네요. 이런 아주 간단한 컨셉인데요. 그냥 친구들끼리 또 이제 소소하게 메시지 보내는 거랑 또 편지가 주는 감성과 감각이 좀 다르다 보니 생각을 해보게 되었고요. 프로토타입까지 개발을 하지 못해서 좀 아쉽기는 한데 앞으로 조금 더 기회가 생기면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비록 서비스로 공유하지는 못했지만 코로나 블루를 퇴치해보자는 아이디어를 공유한 김에 응원의 인사로 마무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바다를 좋아하고 바다를 보러 가는 여행도 상당히 좋아하는데요. 코로나로 인해서 여행은커녕 마스크 쓰고 나가거나 집에만 있으니까 상당히 우울해지더라고요. 아마 많은 분들도 경험하셨을 텐데 불안과 긴장 속에 계속 있게 되고 그 몸과 마음 상태가 지속이 되다 보니 이제 이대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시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전과는 다른 상황이 되었다는 것을 받아들이게 됐고 받아들인 상황에서 일상이랑 여가에 대한 재정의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받아들인 상황에서 의미 있는 시간을 어떻게 보낼까 고민하게 되었었는데요. 저는 온라인으로 하는 해커톤은 처음 참여해본 것인데 온라인으로 참여하니까 확실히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오프라인이랑 만나지는 못했고 공간과 어떤 여백의 장점은 없지만 그래도 오프라인 해커톤이면 참석하기 어려웠을 수도 있는 해커톤이라 참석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어떤 부분이라도 아쉬운 마음은 아쉬운 대로 인정을 하고 나아가서 장점을 발견하는 과정이 중요하다고 깨닫게 되더라고요. 다들 초유의 험난한 <laughs> 상황 속에 계실 텐데 각자의 방법으로 장점을 찾아가시면서 조금씩 나와 주변에게 도움이 되는 시간들을 만들어 나가시길 응원하고 싶습니다. 친구들과 대화도 많이 하시고 운동도 하시고 맛있는 음식도 드시면서 건강하고 즐거운 겨울 보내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이것으로 mailbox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